수직선 위에 두 점 사이의 거리입니다. 우리 수직선이 이렇게 있어요. 자, 이렇게 돼 있을 때 두 점 사이의 거리. 자, 여기에 좌표를 엑스 원이라고 할게요. 자, 이 그 다음에 요 점의 좌표를 엑스 투라고 합시다. 자, 우리 점의 이름이 있어요. A라는 이름이고 B라는 점의 이름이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우리는 이거를 어떻게 쓰냐면, 아, 점 A의 좌표는 엑스 원이에요. 이렇게 표시를 할 거고, 점 B가 있는데 그 점의 좌표는 엑스 투예요. 이렇게 얘기를 할 거란 말이야. 자, 그러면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니까 우리는 요 거리를 얘기를 해줄 거예요. 그쵸? 요 거리는 우리 어떻게 얘기를 할 거냐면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주시면 돼요. 다시 한번 큰 수에서 어떤 걸 빼주시면 돼? 작은 수를 빼주시면 되는데, 자, 우리는 일반적으로 큰 수, 작은 수를 따질 필요 없이 그냥 한 번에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. 자, 한번 얘기해 볼게요. 에이, B의 거리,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우리 어떻게 얘기할 거냐면 절대값에 그냥 한 수의 좌표에서 하나의 또 다른 수의 좌표를 빼주시면 돼요. 자, 이게 뭐야? 두 점 사이의 거리를 뜻한답니다. 이해됐어요? 자, 그래서 우리는 큰 수 빼기 작은 수 또는 어떻게 하나의 좌표에서 또 하나의 좌표를 빼준 거의 절대값 이렇게 취해주면 된다는 거야. 자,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, 선생님이. 자, 요렇게 되는데, 자, 이하고 오의 두 점 사이의 거리야. 자, 요거랑 요거랑 두 점 사이의 거리는, 자, 첫 번째 방법 어떻게 큰 수를 알면 오에서 이를 빼주면 요거의 거리가 삼입니다. 요렇게도 하겠지만 두 번째 방법은 그냥, 그냥 절대값에서 빼주시는 거야. 두 수의 차. 뭐 이렇게 하시든 오 빼기 이를 하시든 똑같아요. 자, 얘는 얼마야? 마이너스 삼의 절대값이니까 삼인 거고요. 얘도 삼의 절대값이니까 삼인 거잖아. 그래서 우리는 두 수의 차는요, 그냥 절대값을 취한 다음에 좌표를 빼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당연히 원점하고의 거리는 어떻게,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? 자, 요 점의 좌표 엑스 원에서 요 점의 좌표 영을 빼주시면 되겠죠. 어떻게? 엑스 원 빼기 영 이렇게. 자, 그럼 어차피 영은 있으나 마나니까 절대값 엑스 원 요거란 말이죠. 자, 그래서 원점 사이의 거리는 우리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절대값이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선생님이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. 예를 들어볼게요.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시오. 자, 그러면 우리는 두 점 사이의 거리는 보통 이렇게 선분으로 표시합니다. 에이비 사이 거리라는 뜻이죠. 자, 또는 선분 에이비. 자, 그러면 요 거리는 어떻게 나냐면 절대값에 그냥 한 수의 좌표에서 한 수의 좌표를 빼주시면 돼요. 이렇게. 자, 그럼 얘는 절대값 마이너스 오가 되겠죠. 자, 그러면 얘는 오입니다. 이렇게. 자, 그래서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얼마가 되겠어요? 오입니다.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또는 여기에서 거꾸로 빼도 돼요. 삼 빼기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하셔도 절대값 오가 나오겠죠. 자, 그래서 두 점 사이 거리는 오입니다. 이렇게 되는 거예요.
좌표평면 위의 두 점 사이의 거리입니다. 자, A 좌표가 여기 있고 B의 좌표가 이 좌표평면 속에서 여기에 있습니다. 자, 그럴 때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니까 어떤 거리를 말하냐면 요 거리를 말하겠죠. 자, 요 거리는 어떻게 구할 거냐면 우리 이 거리 구할 수 있을까요? 요 거리는 어떻게 구하죠? 우리 수직선 사이 거리 배웠잖아요. 그쵸? 하나의 좌표에서 하나의 좌표를 빼주시면 되는 거니까 뭐 엑스 투 빼기 엑스 원 절대값 이렇게 취해볼까요? 자, 그 다음에 우리 이 거리도 구할 수 있을까요? 자, 요 거리는 요 와이 투에서 와이 원, 그쵸? 두 점 사이 거리니까 아니도 와이 투에서 와이 원 뺀 거의 절대값 이렇게 취하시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얘가 직각이니까 이게 X축하고 평행한 거, Y축하고 평행한 거니까 직각이니까 우리 피타고라스 정리를 생각해 볼 수 있겠죠. 자, 그래서 저 요거의 제곱, 자, 다시 한번 쓸게요. 에이비 길이의 제곱, 빗변의 길이 제곱은, 자, 에이비 길이의 제곱은 뭐랑 같습니까? 자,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의 절대값의 제곱, 그 다음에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의 절대값의 제곱 이렇게 될 거고요. 자, 그러면 우리는 그거 알아요? 절대값 제곱은 그냥 제곱하고도 같아요. 엑스 투 빼기 엑스 원의 제곱, 그 다음에 와이 투 빼기 와이 원의 제곱, 그냥 제곱과도 같죠. 자, 그 다음에 에이비의 길이의 제곱 이렇게 된 거야. 그러면 나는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에이비의 길이거든요. 두 점 사이 거리니까. 자, 그럼 나는 여기에다 루트를 씌워주면 되겠네요. 루트 씌워서 자, 엑스 투 빼기 엑스 원의 제곱, 그 다음에 와이 투 빼기 와이 원의 제곱 이렇게 해주시면 된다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우리는 두 점 사이의 거리는 하나의 좌표에서 하나의 x좌표를 뺀 거의 제곱, y, y좌표에서 y좌표를 뺀 거의 제곱, 그래서 루트를 씌워주시면 두 점 사이의 거리가 되겠다는 겁니다. 당연히 원점하고 요 점하고의 거리는 엑스 원에서 영 뺀 거의 제곱이니까 엑스 원 제곱, 와이 원에서 영 뺀 거의 제곱이니까 와이 원 제곱에 루트 씌워진 거. 자, 이게 우리는 원점 사이의 거리가 되겠죠. 다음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시오. 자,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해봅시다. 에이비의 길이는, 거리는 루트의, 자, x좌표 차야. 육에서 일 뺀 거 오죠. 그거의 제곱은 이십오 더하기 구에서 마이너스 삼을 빼면 얼마입니까? 십이죠. 십이를 제곱하면 백사십사 이렇게 될 거예요. 자, 그럼 이거는 계산해 주시면 백육십구고요. 백육십구는 십삼의 제곱이야. 그래서 이 길이는 십삼입니다. 에이비 사이 거리는 십삼이에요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어요.